컨덕턴스라는 것은 저항의 역수 관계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저항이라는 것은 전류의 흐름을 갖다 방해한다고 했으니까 컨덕턴스는 그 반대로 전류의 흐름을 도와주는 그런 물리적인 크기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 단위는 이제 모 MHO요. 자, 또는 이제 지멘스라고 합니다. 지멘스에서 대문자 S로 이렇게 표기를 해줍니다. 자, 산출한 식은 저항의 역수이다. 우리가 이제 옴의 법칙을 갖다가 적용을 한다면 V라는 전압은 IR이죠. 저항과 컨덕턴스는 무슨 관계? 역수 관계에 있으니까 자, R 대신에 G분의 1을 쓰고요. I를 쓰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음 I 전류 R분의 V입니다. 근데 여기서 R분의 1 대신에 뭐 쓰면 되니까 컨덕턴스 쓰면 되는 거니까 자, GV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자, 저항은 I분의 V가 되죠. 컨덕턴스 표현하면 V분의 I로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따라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